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작업은 기아에서 신형 전기차로 나온 EV6고요. 요 2열 시트가 좀 불편해요. 그래서 차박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개조를 한 작업이고요. 이거를 2열 평탄화 작업이라 그래요. 가까이 와서 보시면 지금 이 부분이 순정 시트를 등받이를 앞으로 젖혀놨을 때의 요 각도예요. 그래서 위쪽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사선으로 돼 있어서 이 상태에서는 뒤에 공간이 넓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되게 불편해요. 그래서 얘를 밑으로 더 내려서 뒤쪽이랑 수평이 될 수 있도록 평탄화 작업을 하는 거고요. 이 작업을 보시면 이 순정 각도 대비 얘가 한 15도 이상 정도 더 밑으로 더 내려가서 뒤쪽에서 보면 이게 일자로 쫙 평탄화가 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대신 처음에 기아에서 이렇게 처음에 만들 때부터 이렇게 만들지 않은 이유는 지금 보시면 이 시트랑 이 시트가 지금 딱 붙어 있죠. 이게 원래는 이 정도 각도에서 원래는 안 붙어 있어요. 근데 얘가 붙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하루 이틀 정도는 상관이 없는데 뭐 장기간 일주일, 한 달 이렇게 계속 눌린 상태로 있으면 이 시트 안에 있는 폴리우레탄 스펀지가 아예 변형이 돼버리면 영구 변형이 돼서 다시 복원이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런 AS를 막기 위해서 아예 처음부터 각도를 이 정도에 고정되게 해놨던 거고요. 그러니까 차박용으로 하루 이틀 정도 쓰실 거면 아무 상관이 없고 AS 나는 작업이 아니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시고 작업하셔도 되고요. 이 작업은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걸리니까 미리 예약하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주세요.